2022년 2월 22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1만 명으로서 저 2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오늘 나눔 제목은 길 위의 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이 세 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제자 되지 못하는 이유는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는 것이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죽음을 따르지 않는 것이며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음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이유들을 살펴보면 내가 제자 될 수 있는 확률은 거의 0%에 가깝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망대를 준공하고 싸움에 앞서 계산해보고 헤아려보라 하십니다. 그냥 제자가 되겠습니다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제자 되길 원하시는 이가 주님이실 텐데 왜 이리도 어렵고 복잡한 것일까요? 제자가 되는 것은 좋은 것이고 귀한 것이지만 원한다고 누구나 바란다고 모두에게 주어진 것은 아닌 듯합니다. 주님은 내가 할 수 없고 갈 수 없는 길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이 길은 내가 가는 길이 아닙니다. 주님이 가신 길이고 주님이 함께 하셔야만 갈 수 있는 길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나의 자유의지로 이 길을 선택하기 원하십니다. 무작정이 아니라 누구 따라서가 아니라 생각하고 헤아려 보고 기도한 후에 주님의 그 길에 내 발을 딛기 원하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고자 하는 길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길이 좋은 길이요 영광의 길이며 생명의 길입니다. 모든 길 위의 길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